자, 시편 오십일 편 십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아멘. 십일 절 말씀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아멘. 우리 일 분 영상 한번 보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한 일 분 정도만 영상을 보겠습니다.
예, 예.
이게 전화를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마약의 늪이, 이 도박, 마약하고 도박의 늪이 이게 사람의 힘으로는
소리 좀 키워주세요.
맞아요, 맞아요.
절대 진짜 빠져나올 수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 마약하고 이제 예수님 믿고 나서 이 자살한 선배들이랑 어느 날 이제 기도하다가 생각나는데 진짜로 이 생각을 넣어주는 게, 넣어주는 놈들이 있구나.
예. 네, 네.
그러니까 진짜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킨다는 게 정말 맞더라고요.
예. 예. 저희 많은 간증자들이 나와서 고백을 해주셨던 내용 중에 비슷한 내용인데, 마약, 도박의 공통점이 끝이 자살 아니면 하나님 만나서 구원받는 것, 딱 두 가지밖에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못 만나면 스스로 생을 마감하는 것, 방법이 그거밖에 없다고 하더라고요.
어, 진짜 그런 것 같아요.
네.
진짜 그거 외에는 답이 없어요.
아, 답이 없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이거 뭐 나, 정부에서 무슨 법으로 해결되거나 병원에 가서 해결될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이, 하나님 만나지 않으면 다 끝나더라고요.
맞습니다. 예.
아유, 그러니까 하나님 만나서 이렇게 건짐을 당하셨어요. 얼마나 감사해요.
예, 너무 감사하죠.
예. 그 지난번 그 우리 한신영
자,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이 사람은 조폭 출신이었고 마약 중독, 도박 중독에 빠져 있다가 아내로부터 예수를 만나게 되었고 변화되어서 지금은 정말 하나님의 일들을 정말 교회의 충성의 일꾼으로 살게 되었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도박도 끊기 힘들고 마약도 끊기 힘든데 이 사람의 힘으로는 끊을 수 없는 이 중독 증세를 성령님께서 역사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임하니까는 아, 끊을 수 있었던 겁니다. 오늘 말씀 주의 성령을 내게 거두지 마소서라는 이 다윗의 고백처럼 우리는 성령 안에서 살아갈 때에 자유함이 있습니다. 여러분, 자유라는 것이 아무도 나를 건들지 않는 게 자유가 아닙니다. 자유라는 것은 평안함이 주어질 때에 진정한 자유가 찾아오는 겁니다. 평안함이라는 것이 언제 임합니까? 영적인 편안함은 성령님께서 내 안에 역사하실 때에 편안함이 임하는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울에게 있었던 성령님 있었습니다. 여호와의 신이라고 표현하죠. 여호와의 신이라고 구약 말씀에. 여호와의 신이 떠나자 뭐가 들어왔냐면은 여호와의 부르시는 악신이 들어왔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신, 성령이 사울에게서 떠나니까는 그곳에 악신이 역사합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느냐? 다윗의 마음에는 뭐가 가득했냐면 분노, 미움, 이 마음 속에 증오가 가득했습니다. 성령님이 함께할 수 있는 마음이 아니에요. 성령님은 따라합니다. 거룩한 분이다. 성령님은 거룩하기 때문에 내 마음의 분노와 미움과 증오로 가득하면 주님이 함께할 수가 없습니다. 결국 분노와 미움을 좋아하는 악한 영이 역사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성령, 성령을 소멸치 말라는 주님의 그 말씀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성령님은 어떤 분입니까? 이렇게 표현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 절 말씀에 보면은요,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따라합니다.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성령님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성령님도 근심을 한다는 거죠. 탄식을 한다는 겁니다. 내 마음에 분노가 채워지고 미움으로 가득 채워지면 성령님께서 근심을 하여, 왜 자꾸 분노를 하니? 왜 자꾸 미워하냐? 주님이 근심하는 겁니다. 왜? 그 마음은 나를 죽이는 마음이거든요. 주님이 원하시는 건 어떤 마음입니까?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그 마음을 성령님은 좋아하시고 기뻐하시는데 자꾸 우리는 이 마귀가 주는 생각 속에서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지금 어렵다고 우리는 자꾸 분노하고 원망을 하려고 합니다. 그 마음은 주님이 원하시는 마음도 아니고 성령님을 근심시키는 그러한 마음인 겁니다. 여호와의 신 성령이 떠나자 결국 사울은 악신 때문에 고통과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정결한 마음을 주님은 기뻐하십니다. 주님은 회개하는 걸 좋아하셔요. 성령님이 역사하면 그래서 회개가 나오는 겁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마음에 정직한 마음을 갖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십 절 말씀에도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는 그 마음을 품어야 됩니다. 그 마음을 품을 때 내 마음에 자유함이 있고 소망이 나타나는 겁니다.
여러분, 건강이 떠났을 때에, 내 몸의 건강이 떠나고 병이 찾아왔을 때에, 내가 가지고 있던 물질들이 떠나갔을 때에 우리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괴롭습니다. 건강이 떠나가고 물질이 떠나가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이 떠나갈 때에, 없어졌을 때 우리의 마음이 너무 괴로워요. 잠도 못 자지요. 죽고 싶다고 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성령님께서 떠난다면 우리의 마음은 어떨까? 돈이 떠나가고 건강이 떠남으로 말미암아 나는 죽고 싶을 정도로 그렇게 힘든데 성령님이 내 곁에 떠난다면 우리의 마음은 어떨까요? 아무렇지도 않다면 문제가 있는 거지요. 영원하지 않는 것 떠난다고 해서 그렇게 괴롭고 죽고 싶다고 그러는데 우리의 구원을 인치신 성령님께서 나에게 떠난다면 이것은 엄청난 일입니다. 정말 두려운 일이고 이것이 정말 우리가 괴로움을 가져야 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우리는 그 마음을 품어야 됩니다. 기도가 점점 사라지고 예배가 사라지고 있는 그 상황에서 우리는 두려워해야 됩니다. 아, 내가 정말 기도가 사라지고 있구나. 예배가 사라지고 있구나. 이러면 안 되는데 하면서 다시 예배의 자리를 지키고 어디에 있든지 우리는 기도에 힘써야 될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 주 동안 우리가 연휴를 맞이해서 명절을 맞이해서 여러분은 여행도 다녀온 사람도 있을 것이고 또 부모님, 뭐 가족들을 만나기 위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다녀왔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제 이렇게 다녀오고 난 다음에 어떤 경우에는 좋은 결과를 맺기도 하지만 또 어떤 경우에는 또 상처받고 오는 사람도 있습니다. 통계에 의하면은 명절 지나고 나서 가족 관계가 더 안 좋아졌다라고 하는 통계가 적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또 듣기 싫은 소리를 또 들을 수 있는 것이고 또 힘들다 보니까 또 다툼도 벌어지는 경우도 있고 뭐 그런 일들이 없을 수는 없겠죠. 그러나 우리는 다시 회복하셔야 됩니다. 다시 예배 자리에 나오고 기도를 통하여서 그 좋지 않았던 감정들을 다 내려놓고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해달라고 주의 성령을 다시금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주의 성령이 내 안에 거하게 해달라고 십이 절 말씀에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달라고 다시금 주의 은혜가 내 안에 회복되어져서 믿음으로 살게 해달라고 우리는 그렇게 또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것이 나를 살리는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다윗과 같은 기도를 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따라합니다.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소서. 우리는 다윗의 기도를 기억해야 됩니다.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말아달라고. 주님의 성령이 떠나면은 결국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혼은 불행한, 불행해질 것이고 사울과 같이 고통 가운데에 살게 될 것입니다. 주님의 성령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버틸 수 있는 것이고 이길 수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우리 옆 사람 인사하겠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합시다. 네, 성령으로 충만합시다. 그래야 내 삶을 회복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두 번째 기도제목이 뭡니까? 주의 구원의 기쁨과 즐거움을 회복시켜 달라는 겁니다. 이 구원의 기쁨을 회복시켜 달라고. 어느 순간부터 우리가 신앙생활 오래 하면 타성에 빠지게 되고 나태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다시 회복하셔야 됩니다. 다시 이 기쁨을 회복하셔야 믿음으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즐거우면은 일이 힘들어도 포기하지 않아요. 즐거우면은. 근데 종종 말씀드리지만은 낚시를 즐거워하는 사람 있지 않습니까? 저는 낚시를 별로 안 좋아해요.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너무 지겹습니다. 한 시간, 두 시간이 너무 시간이 아깝고 너무 지루하고 괴로워요. 그런데 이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하루 종일 이틀, 삼 일도 합니다. 왜? 즐거우니까는. 그러니까 즐거우면은 힘들지가 않은 거예요. 그냥 좋대요. 그 목사님이 하는 말이 힐링이 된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힐링이 되고 어떤 사람은 스트레스를 받아요. 왜? 나는 별로 즐겁지가 않으니까. 근데 그, 그 목사님 즐거운 거예요. 나는 하루 이틀도 그냥 여기서 그렇게 하고 싶다라는 겁니다. 왜? 즐거우니까는 힘들지가 않은 겁니다. 힘들어도 힘들지가 않은 거예요. 우리가 성령님이 내 안에 역사하시면은 교회에서 봉사하고 예배드리고 이 모든 것이 힘들겠죠. 왜 힘들 안, 왜 힘 안 들겠습니까? 힘들지만은 기쁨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또 하는 거예요. 아, 힘들다 하지만은 포기할 수 없는 것. 왜? 주님이 주신 기쁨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의 기쁨이 있잖아요. 그 구원의 기쁨이 있기 때문에 힘들어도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핍박을 받아도 믿음을 지키고 십자가의 길을 걷는 겁니다. 십자가의 걷는 길은 힘들잖아요. 그러나 구원의 기쁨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길을 걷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즐거워야 됩니다. 신앙생활이요. 그러면은 모든 것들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주를 찬송하고 주님을 전파해야 됩니다. 십오 절 말씀 이렇게 설명합니다. 주여 내 입술을 열어주소서 내 입이 주를 찬송하여 전파리이다 라고 다윗은 선포합니다. 내 입술을 열어주시옵소서 주를 찬송하겠습니다. 내 입술을 통하여 주를 전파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처럼 오늘도 이렇게 세 가지 기도 놓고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첫 번째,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시옵소서. 두 번째, 구원의 기쁨을 다시 회복시켜 주옵소서. 그리고 세상 속에서 주님을 찬송하는 입술, 주님을 전하는, 전파하는 입술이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이 없는 교회는 교회가 아닙니다. 건물은 교회일지 모르지만은 그것은 하나님의 교회가 아닌 거예요. 그냥 한 모임일 뿐이지요. 이단이 그렇게 사람이 많지 않습니까? 수만 명씩, 때로는 십만 명이 넘게 모인다고 그러잖아요. 교회지만은 교회가 아닌 겁니다. 왜? 성령님이 함께하지 않는 교회이기 때문에. 그러나 몇 사람이 모여도 성령님이 함께하면 그것은 거룩한 교회가 되는 줄 믿습니다. 내 안에 성령님이 없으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닙니다. 봉사를 많이 한다 할지라도, 전도를 많이 한다 할지라도 내 안에 성령님이 없으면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오늘 기도할 때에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임하게 해달라고, 성령님 임재하여 주옵소서. 내 안에 이 교회 위에 성령님의 임재가 있게 하여 주시고, 생명수가 흘러서 내 마음 가운데 충만히 임하여서 이 세상 일로 인하여서 메말라갔던 내 마음, 죽어가는 내 영혼을 다시 새롭게 해달라고 그렇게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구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따라합니다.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의 근심 가운데 있게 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사울은 결국 성령님께서 떠났습니다. 왜? 그 마음속에 분노와 미움과 다툼으로 가득하니 어찌 성령이, 거룩한 영이신 성령께서 그곳에 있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마음 가운데 지금 살면서 많은 어렵고 힘든 상황들이 있었을 겁니다. 지금도 여전히 괴롭고 힘든 일이 있다면은 여러분 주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도와달라고 기도하십시오. 다윗도 십 년을 넘게 이렇게 고생고생하면서 고통 가운데 살았지만 하나님께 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도와달라고. 왜냐하면 내 힘으로는 안 되니까는. 결국 그가 그 어려움을 이겨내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았던 것처럼 오늘 다윗의 기도와 같이 여러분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십시오. 그리고 다시금 죄에서 벗어나 믿음으로 살게 해달라고, 죄를 멀리할 수 있는 그 능력이 성령님께서 내 안에 역사할 때에 그 죄를 멀리할 수가 있습니다. 죄와 싸워서 우리는 이길 수가 없어요. 성령님께서 도와주셔서 죄와 싸워 이기고 세상 가운데 물들지 않도록 오히려 내가 가는 곳마다 세상을 변화시키는 삶. 그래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요 소금이라고 말씀했습니다. 빛은 생명의 빛입니다. 어두움을 밝혀서 생명을 얻게 됩니다. 소금은 이 썩어져가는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런 능력을 가진 존재라는 것. 그렇다면 우리는 내 우리 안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 속에서 우리가 주님을 찬송하고 주의 이름을 선포함으로 말미암아 많은 영혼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성령으로 변화되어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이 가이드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은 이 세상 속에 있는 사람들을 안내할 가이드, 여행을 가면 가이드가 있지 않습니까? 어떤 가이드를 만나느냐에 따라 그 여행이 즐겁기도 하고 괴롭기도 합니다. 어떤 가이드는 자꾸 강매를 하죠. 뭐 사라고 강매를 하고 이러면은 어, 스트레스 받습니다. 여행도 즐겁지도 않아요. 그냥 힘듭니다. 그러나 좋은 가이드를 만나면은 여행이 참 즐겁습니다. 여러분이 이 세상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해야 될 역할이 있습니다. 좋은 안내, 안내자가 되어서 성령님이 기뻐하시고 또 하나님 주신 은혜를 충만히 누려서 영과 육의 복을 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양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늘 이 찬양의 가사가 말씀에 있는 내용과 비슷합니다. 다시금 우리의 마음 가운데 정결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죄악 가운데 사는 인생이 아니라 이제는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능력으로 회복되고 치유되고 이제 성령 안에서 구원받은 인치심 받은 자처럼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성령을 거둬가지 마십시오. 성령님을 근심시키는 사람이 아니라 성령을 기쁘게 드릴 수 있는 회개와 감사와 찬송이 내 가운데 안에 있게 하기를 있게 되달라고 그렇게 여러분.